스스로를 경계하는 글이라. 해동 고려 사문 야운 비구지음이라. 주인공아, 내 말을 들어보아라. 많은 사람들이 진리의 불법문 중에서 도를 얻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고치 중에 윤회하는고? 주인공 그대는 시작함이 없는 먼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진리를 등지고 번뇌를 몸에 맡겨 어리석음에 떨어져 힘이 미치는 데까지 온갖 악업을 지어 사막도의 괴로운 윤회에 들었으며 온갖 착한 일을 닦지 않아 사생의 업의 바다에 끄달림이로다. 몸이 육적을 따르는 고로 악취에 떨어져 지극히 괴롭고 마음이 일승을 등진 고로 사람으로 태어나더라도 부처님께서 계시기 전이나 열반하신 뒤가 됨이로다. 이제 다행히 사람 몸을 받았으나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이니 말세로다. 슬프고 애답도다. 이것이 누구의 허물이겠는가? 비록 그러나 내가 능히 반성해서 애정을 끊고 출가하여 발우를 받아 지니고 위대한 법복을 수하고 세간 벗어날 지름길을 밟아 무루의 묘법을 배운다면 용이 물을 만난 듯하고 범이 산을 의지한 듯하니라. 그러한 수승하고 신묘한 이치는 말로 이루 다 표현할 수 없느니라. 사람에게는 옛과 지금이 있을지언정 법은 멀고 가까운 것이 없느니라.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이 있을지언정 도는 성하고 쇠한 것이 없느니라. 부처님께서 세상에 계신다고 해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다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설사 말세를 만났다 하더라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행하면 무엇이 해롭겠는가. 그러므로 세존이 운하시되 나는 훌륭한 의사와 같아서 병을 알고 약을 투여하니 복용하고 복용하지 않는 것은 의사의 허물이 아니니라. 또 나는 선도자와 같아서 사람들을 좋은 길로 인도하니 선도자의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선도자의 허물이 아님이니라. 자기도 이롭고 남도 이로움이 법이 구족해 있으니 내가 오래도록 세상에 머문다고 하더라도 더 이익될 것이 없음이라. 지금 이후로 나의 모든 제자가 법보대로 수행한다면 여래의 법신이 상주하여 없어지지 아니함이라 하시니, 만약 이와 같은 이치를 알면 자기 스스로 수도하지 아니함을 한탄할지언정 어찌 말세임을 근심하리요. 복망하노니 주인공 그대는 반드시 결단과 열렬한 의지를 일으켜 뛰어나고 트인 생각을 열어 모든 인연을 다 버리고 전도된 생각을 제거하여 진실로 생사대사를 해결하고 조사 스님들의 공안을 잘 참구하여 크게 깨닫는 것으로 원칙을 삼고 스스로 경솔하게 대굴심을 내지 말지어다. 오직 이 마룬의 성인이 가신 때가 멀어서 많은 강하고 법은 약하고 사람들은 사치하여 성인은 작고 폐인은 많으며 지혜로운 사람은 적고 어리석은 사람은 많느니라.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수도하지 않고 또한 남들까지 괴롭히나니 수도하는데 장애되는 인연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음이로다. 주인공 그대가 길을 잘못 들까 염려하여 내가 좁은 소견으로 10가지 내용을 잔술에 그대로 하여금 경책해 하노니 주인공 그대는 반드시 마음으로 믿고 간직하여 한 가지라도 어기지 말기를 지극히 빌고 지극히 비노라. 통하여 가로되 어리석은 마음에 배우지 않으면 교만만 더함이요 어두운 마음에 수행하지 않으면 아상만 자라게 함이로다. 수행이 없는 빈배에 잘난 체 하는 마음은 주림봉과 같음이요 아는 것 없으면서 게으름을 피우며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원숭이와 같음이로다. 삿된 말 마구니의 말은 즐거워 들으면서 성인의 가르침과 현인의 문장은 듣지 않음이로다. 바른 길 수행한 인연이 없으면 누가 너를 제도하리요. 오랫동안 악취에 빠져 괴로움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이로다. 그 첫 번째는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을 절대로 수용하지 말라. 밭 갈고 씨 뿌리는 것으로부터 입과 몸에 이르기까지 사람과 소의 공력이 많고 지중할 뿐 아니라 또한 방생들이 죽고 다치는 것도 한량없을 것이니라. 다른 이들을 수고롭게 하여 나를 이롭게 한 것도 오히려 못할 일인데 하물며 다른 이의 생명을 죽이고 내 몸 살기를 어찌 참아 할까 보냐. 농부도 매양 추운 고통이 있고 직녀도 항상 몸 가릴 옷이 없는데 하물며 나는 오랫동안 손을 놀고 춥고 배고픔을 어찌 마음에 싫다고 하리요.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은 은혜만 치중하고 수도하는데 손해가 되지만 떨어진 누더기와 나물밥은 반드시 시주의 은혜가 가벼워지고 수행의 음덕이 쌓여지느니라. 그러므로 금생의 마음을 밝히지 못하면 한 방울의 물도 소화하기 어려움이니라. 송하여 가로되 풀뿌리와 나무 열매로 배고픔을 참고 송낙과 풀로 엮은 옷으로 몸을 가릴지어다. 나르는 학이나 하늘의 구름을 친구로 삼고 높은 산 깊은 계곡에서 여생을 보낼지어다. 그 두 번째는 자기 재물을 아끼지 말고 남의 물건을 탐내지 말라. 사막도의 괴로움은 탐심이 첫째여 육도 가운데는 보시가 으뜸이 되느니라. 인색하고 탐내는 마음은 선도의 방해가 되고 자비보시는 반드시 나쁜 길로 가는 것을 막아주느니라. 만약 가난한 사람이 구걸하여 오면 비록 가난하더라도 인색하거나 아끼지 말지니라. 올 때에도 한 물건도 없이 오미어 갈 때에도 빈손으로 감이라. 자기의 재물에도 인색한 마음이 없다면 남의 물건의 무슨 마음이 있겠는가. 많은 재물이 있어도 이 세상 떠날 때 가지고 갈 수 없고 오직 지은 업만 있어 영원을 따르리라. 사흘 동안만이라도 수행한 마음은 천년의 보배가 되고 100년 동안 탐내는 재산은 하루아침에 티끌이 되느니라. 송하여 가로되 사막도의 괴로운 근본이 어디에서 생겼는고? 여러 생 동안 애정을 탐했기 때문이로다. 부처님은 가사와 발우만으로 만족하셨거늘 어째서 축적하여 무명을 자라게 하는고? 그 세 번째는 입으로 말 많이 하지 말고 몸으로 가벼이 행동하지 말라. 몸을 가벼이 행동하지 않으면 산란함을 쉬어 안정을 이룰 것이며 입으로 말을 많이 하지 않으면 어리석음이 바뀌어 지혜를 이루리라. 진실한 모습은 말을 여의 없고 진리는 움직이지 않음이라. 입은 재앙의 문이니 반드시 더욱 엄하게 지키고 몸은 재앙이 싹트는 근본이므로 가벼이 행동하지 말라. 자주 나는 새는 그물에 걸릴 재앙이 있고 가벼이 움직이는 짐승은 화살에 맞아 다칠 재앙이 없지 않음이니라. 그러므로 세존이 설산에 주어되 6년을 자부동하시고 달마대사가 9년을 묵묵히 말이 없으시니 달마 이후에 참선하는 이들이 어찌 성인의 발자취를 의지하지 아니하리요.